원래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적어가지고 왔는데요. 네. 다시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인천광역시 평생교육사 협회, 아, 오늘 뭐 하는 날이죠? 가을밤 어울림 한마당이죠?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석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. 예, 갑작스럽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그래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회원들께서 그 어울림 한마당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. 저희 협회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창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올 십이월이 되면은 네둘이, 네둘을 맞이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나이는 이제 네 살밖에 안 됐지만, 그 지금까지 하는 일은 계속 쭉 여러 가지로 회원들을 위해서, 어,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해서 여러분들한테 죄송하고요. 이게 그렇게 돼서 저희가 올해 그 다시 기획을 잡은 게 회원들과 어울림을 좀 갖게, 같이 하고 나눔을 갖기 위해서 오늘 이런 장소를 만들게 됐습니다. 예, 저희 협회는 회원님들과 함께 그 평생교육의 발전과 평생교육사의 복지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겠다고 약속을 전 임원들하고 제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예. 뜻깊고 편안한 그 시월의 밤을 즐기시고 오늘 재밌게 즐기시고요. 회원님들의 가정에도 행복을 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인천직업전문학교 이사장으로 계신 유선 이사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. 저희 협회 고문이시거든요. 그 잠깐 말씀 한마디 듣겠습니다.
네, 소개받은 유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내일은 시월의 마지막 밤입니다.
아주 참 의미 있는 날, 이렇게 어울림 한마당을 열어주신 우리 간부 그 평생교육사 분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 년 됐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몇 명이서 활동을 참 많이 했어요, 그동안. 그러다가 정식으로 출범된 지가 사 년 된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제가 옆에서 지켜보았을 때 평생교육사협회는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오셔가지고 소통하는 자리로 오늘 만들으실 것 같은데, 소통이 되어야 평생교육사들의 처우라든가 환경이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아요. 우리 회장님께서는 대학교에 근무하실 때도 그렇고 지금도 평생교육사 어디서 뽑는다 라고 뭐, 아, 우리 회원이 있다, 조건이 뭐냐 해가면서 자꾸 그러한 그 정보 이런 걸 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또 평생교육사들의 어떤 그 활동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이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이 협회가 필요한 것 같아요. 많은 그 기간 동안 협회 그 사단법인을 그 추진하였는데 아직은 감이 덜 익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좀 그 완성되지 않은 그런 활동으로 뭐 좀 지금 와 있고 계속해서 사, 그 사회복지 그 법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랬을 때 국가 보조도 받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더 많이 활동하는데 지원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인천은 교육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교육, 교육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. 어? 여러분들이 교육에 대해서 앞장서 주시고 더 많은 인천에서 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저희.